새끼손가락 걸며 영원하자던 그대는 지금 어디에? 그대를 사랑하며 잊어야 하는 내 마음 너무 아파요. 그대 떠나는 뒷모습에 내 눈물 떨구어 주리. 가는 걸음에 내 눈물 떨구어 주리. 내 마음 보여줘본 그때 그 사랑, 사랑하던 나의 그 사랑. 뜨거운 내 마음은 나도 모르게 천천히 식어갑니다. 뜨거운 내 마음은 나도 모르게 천천히 식어갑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상래소곤소곤티비의 상래입니다. 네, 저는 오늘 오후에 계속 낮잠을 잤습니다. 회사도 출근 오늘 안 해가지고 낮잠 충분히 자고, 네, 가끔 하는 운동이 있어서 그 운동 잠깐 하고 어, 방금 이제 집에 들어왔는데, 어, 집에 오던 중에 유튜브에서 우연하게 김현식의 추억 만들기를 듣다가 어, 저에게 악보가 있어서 한번 오랜만에 김현식의 추억을, 추억 만들기를 불러봤습니다. 저희에겐 오늘의 이 하루하루가 네, 평생 기억할 수 있는 하나의 또 추억이 되는 것 같아요. 우리 소곤소곤 가족분들도 이런 소소한 이런 추억들 많이 만드셔서 나중에 훗날 하나씩 꺼내볼 수 있는 그런 기억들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남은 하루도 좋은 날 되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